오늘은 카바에 대한 시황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번호 띄워두었으니 카바 보유 중이시거나 보다 정밀한 진입 타점, 목표가 및 손절가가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문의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본 영상은 종목 흐름과 투자 힌트를 제공하기 위한 참고용이며 최종 투자 판단은 각자의 몫임을 미리 안내드립니다. 우선 카바의 현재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오일 기준 카바는 오백십구 원 선에서 거래 중입니다. 일봉 차트를 보면 지난 몇 달간 지속적인 하락세를 이어온 모습입니다. 오월엔 칠백 원 부근에서 거래되던 가격이 점차적으로 낮아지며 완만한 하락 추세를 보였고 현재는 오백 원 초반대에서 바닥을 다지는 움직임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거래량 측면에서는 의미 있는 변화가 있습니다. 최근 일봉 거래량 기준으로 봤을 때 상대적으로 눈에 띄는 급등입니다. 화면 상단에도 거래량 급등 발생이라는 경고가 뜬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는 매수든 매도든 어느 한 방향으로 에너지가 응축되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오백 원 부근에서 강한 지지 구간을 형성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오백십삼 원에서 저가를 만들었고 반등 시 오백이십오 원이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 오백사십 원, 오백육십 원대까지의 반등 흐름도 열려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추세 전환이라 보기엔 다소 이릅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의 횡보 혹은 저점 테스트 후 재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시장 분위기를 보겠습니다. 최근 전체 코인 시장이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관망세를 보이는 가운데 알트코인 중에서도 상대적으로 낙폭이 컸던 종목들이 하나둘씩 바닥권에서 거래량을 동반한 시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카바 역시 이 흐름 속에서 일부 수급이 붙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다만 시장 전반이 아직 추세 반전을 확정짓기 어려운 상황이라 보수적인 관점도 병행해야 합니다. 카바의 최근 이슈를 짚어보면 플랫폼 자체적으로 카바체인 기반 확장 및 디파이 활용성 제고를 위한 업데이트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카바는 코스모스 기반 체인과 이더리움 기반 체인을 연결하는 크로스체인 기능에 강점을 가지고 있어 멀티체인 시대에서 디파이 허브로서 입지를 다지려는 움직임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엔 스테이블 코인 발행이나 카바 토큰을 활용한 스테이킹 기능 강화에 대한 개발 로드맵이 일부 공개되면서 장기 투자자 중심의 수요도 조금씩 회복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추가적으로 업계 내에서는 카바가 디파이 시장의 전반적인 부활과 함께 다시금 주목받을 수 있다는 전망도 존재합니다. 특히 이더리움, 코스모스와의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 구조적 장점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재평가받을 수 있는 부분이고요. 다만 아직까지 뚜렷한 펀더멘털 상위 재료가 시장에 강하게 반영되지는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기대보다는 중기적인 관점에서 접근이 필요합니다. 향후 관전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기술적으로 오백 원 선을 지지하면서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유지되는가? 둘째, 오백이십오 원에서 오백사십 원 구간의 단기 저항을 돌파하고 오백육십 원 이상으로 추가 반등이 가능한가? 셋째, 시장 전반에서 디파이 재조명과 함께 카바의 기술적 강점이 다시금 주목받을 수 있는가? 이 세 가지가 맞물릴 경우 카바는 중기 바닥에서 의미 있는 추세 전환이 나올 수 있는 후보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변동성 장세가 계속되는 만큼 무리한 진입보다는 흐름 확인과 분할 접근이 중요하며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등 세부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상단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개별 문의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간단한 포지션 체크나 대응 전략도 가능하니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공개하는 건 그냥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이건 여러분이 앞으로 시장에서 어떤 결과를 만들지, 수익의 크기가 어떻게 달라질지를 결정짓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제발 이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가장 먼저 상단에 보이죠? 대응 전략 자료. 여기 밑줄 한번 쫙 그으세요. 왜 이게 중요하냐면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과 잃는 사람의 차이는 대응력에서 갈립니다. 누구나 매수는 합니다. 하지만 변동이 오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멈춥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하지? 더 떨어지면 어쩌지? 오르면 언제 팔아야 하지? 고민만 하다 놓칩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고민을 하지 않게 만듭니다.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심지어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까지 모두 알려드리는 완성형 대응 전략을 드립니다. 이제 그 아래 보세요. 코인명, 땡땡코인. 지금은 땡땡코인을 표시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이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실전 종목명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종목이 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언제가 가장 효율적인 진입 타이밍인지 그 이유까지 설명해드립니다. 이건 그냥 이 코인 사세요 식의 막연한 추천이 아닙니다. 근거와 전략이 있는 확실한 매매 계획입니다. 그 다음 줄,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여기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급등 일정이라는 건 단순한 예상이 아닙니다. 시장 패턴, 거래량, 뉴스 흐름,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해서 언제 움직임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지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 가격은 첫 진입 이후 조정이 왔을 때 어디서 다시 담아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립니다. 초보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조정 구간에서 겁먹고 팔아버리는 겁니다. 하지만 저는 그 구간이 추가 매수의 기회인지 아니면 손절해야 하는 위험 신호인지를 실시간으로 구분해드립니다. 다음 줄 목표가, 세력이 매집하고 있는 가격대, 여기 동그라미 크게 치세요. 목표가는 말 그대로 이번 매매에서 노릴 수 있는 수익 구간입니다. 무작정 오래 들고 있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에 도달하면 과감하게 수익을 실현해야 합니다. 반대로 세력이 매집하는 가격대는 큰 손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 가격대를 알면 시장의 진짜 주인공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세력은 절대 우연히 매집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대는 반드시 이유가 있고 저는 그 이유와 함께 데이터를 공유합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말하는 이 모든 전략과 데이터, 그리고 종목 정보가 얼마인지 궁금하시죠? 바로 무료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먼저 실력으로 증명하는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직접 받아서 경험하고 결과를 확인하면 그게 곧 저희 신뢰가 됩니다. 이제 참여 방법 말씀드릴게요. 화면 하단 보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이 번호가 여러분을 시장에서 완전히 다른 위치로 옮겨줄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휴대폰 문자 메시지를 켜고 신호라고 입력해서 이 번호로 보내면 됩니다. 단 두 글자, 신호. 이게 여러분과 저를 연결하는 첫걸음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중에 해도 되겠지 하고 미루는데 그렇게 하면 이미 늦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드리는 종목과 전략은 타이밍이 생명입니다. 오늘 진입해야 하는 코인을 내일 알게 되면 이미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올랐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익 구간이 줄어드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생각할 시간이 길수록 손해입니다.
제가 이미 함께하고 있는 분들의 사례를 조금 말씀드릴게요. 한 분은 제게 신호 문자 한번 보내고 받은 자료 중 첫 번째 코인에서 이십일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또 다른 분은 코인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매번 손실만 보다가 제 전략을 따라한 지 삼 주 만에 손익분기점을 넘고 안정적인 수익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직장인이어서 하루 종일 차트를 못 보던 분도 실시간 대응 메시지로 매수 매도 타이밍만 딱딱 잡으면서 한 달 만에 계좌 수익률을 두 자릿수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미 수많은 분들이 결과를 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하루아침에 생긴 게 아닙니다. 저는 삼백육십오 일 주말이든 새벽이든 시장을 보고 분석하고 변동이 있으면 즉시 대응하는 시스템을 만들어 놨습니다. 여러분이 잠든 새벽에도 저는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카카오톡과 텔레그램도 열려 있습니다. 다 등록해두면 놓치는 기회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자료, 급등 일정, 추가 매수 가격, 목표가, 세력 매집 가격대, 이 모든 걸 무료로 제공합니다. 참여 방법은 문자 신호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씨오아이엔 육육일. 이건 단순한 정보 제공이 아니라 여러분의 계좌와 투자 습관을 바꿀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내일이 되면 오늘의 타점은 사라집니다. 오늘 선택하면 내일부터 우리는 같은 시장에서 전혀 다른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바로 수익으로 증명됩니다.